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비스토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된 건 제가 최근에 기업 방문을 좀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지금 2,300원 그리고 1,100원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훨씬 더 목표가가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CU 메디칼 시스템 이 회사가 뭐 인수한다 라는 내용도 좀 나왔는데 12월 1일 아마 요때일 겁니다. 엄청난 하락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해서. 자, 그래서 제가 기업 방문을 했는데 이번에 방문해서 알게 된 정말 충격적인 내용의 정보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초대형 호재가 맞아요. 반영이 됐어요? 하나도 안 됐죠. 그죠? 지금 근데 저처럼 방문하지 못하셨고 정보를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마음고생도 많이 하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께 제가 도움이 되고자 요거 자료 정리를 했고요. 저는 이제 여의도에서 20년 넘게 근무를 했기 때문에 기업 방문하는 것도 저는 습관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주주님들 권리입니다. 제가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누구나 다 기업 방문해서 자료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요렇게 자료를 정리해놨고 이 자료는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게끔 무료로 오늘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토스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 정보 받아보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거 단돈 1원도 아예 없으니까 그런 걱정 같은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지금 이 대형 호재가 시장 상황과 받쳐주기만 한다면 제가 원하는 목표가 1만원대입니다. 만원대까지도 순식간에 단숨에 폭등이 나올 걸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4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시황 정리 또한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보시라고. 근데 요 정보는 이제 유튜브에서 공개할 수가 없는 게 뭐냐면 가끔씩 이렇게 제가 공개를 하면 캡처하셔가지고 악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분들이 이제 주주님들도 아니죠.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런 분들이 악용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이건 정말 필요하신 분들, 우리 주주님들에게 우선적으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문자만 꼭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료 받아보시는 거 어렵지 않고요. 자, 010-2199-7372번 토스입니다. 토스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가격은 진짜 말도 안 돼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정보 받아보시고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저는 정말 역대급으로 강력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님들이라면 당연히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정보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토스, 비스토스의 토스겠죠. 문자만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